자, 파리를 종횡무진 최고의 예능으로 만들고 오신 오늘의 주역들입니다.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진에 대한 남다른 열정으로 배우에서 이제는 사진작가로 데뷔한 포토피플의 수장이죠. 시카메와는 달리 크루의 아침 식사까지 손수 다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거의 별명이 엄마였대요. 그래서 엄마에서 김재중, 엄마에서 중마라고 예, 별명이 붙었다고 하는데, 자, 과연 중마 그 남자의 매력 어디까지인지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중 씨입니다. 김재중 씨. 네. 먼저 인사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순서가 좀 늦어지게 돼서 진심으로 먼저 사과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개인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토존에 서주시고요. 예, 먼저 좌측부터 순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예. 요때가 좀 많이 어색하시고 뒤쪽에서는 우리 세호 씨가 좀 리액션을 좀 부탁을 <laughs> 드려요. 예, 밝게 웃어주시면 됩니다. 예. 네. 아, 우측. 재중 씨가 이제는 예능에까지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쪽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생동감 있는 사진을 위해서 예, 약간 뒤쪽을 좀 바라봐 주시고 저희가 재중 씨 부르면 돌아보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부를게요. 재중 씨. 네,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 예, 좋습니다. 자, 우리 재중 씨였습니다. 예, 자리 착석을 부탁드리겠고 이어서 이분 하면 뭐 예능계에서 패셔니스타고 예, 갤러리로 이렇게 꾸며봤거든요. 우리 기자님, 우리 멤버들의 멋진 사진이 메인 사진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 웹 예능을 보시면서 파리의 최고의 또 모델들과 그리고 셀럽들의 영상도 함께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촬영 중간에 또 화제가 됐던 게 사진 촬영은 올라오시는 대로 단체 사진 촬영 먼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개기종 씨, 예, 고맙습니다. 예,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단체 사진 촬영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예, 예. 아, 인사 한번 드리죠. 단체로.
네, 고맙습니다. 자, 예, 갑자기 박수를, <laughs> 예. 네. 자, 그렇다면 포즈를 한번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멋지게 포즈 단체 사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좌측 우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좁힐게요. 저희가 위치 때문에 조금만 더 좁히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평생 남는 사진이기 때문에 최대한 멋지고 이쁜 표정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면 사진 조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멋진 슈트를 다들 입고 와주셨어요. 네, 좌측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예, 좌측 기자님들에게 최대한 이쁜 표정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요. 재중 씨 좋아요. 예. 자, 조세호 씨 화이팅은 좀 내릴게요. 왜냐하면 저희가 뭐 스포츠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자, 좌측. 네, 좋습니다. 자, 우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자, 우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자, 우측 기자님들에게 포토피플 크루의 최고의 모습 하트. 네, 하트. 자, 그리고 가운데 쪽에 하트 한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하트. 예, 사랑을 담아서. 예. 요번에는 약간 무표정 한번 가볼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나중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그것도 쓸 수 있으니까 무표정 한번 가볼게요. 예, 멋진, 멋진 포즈. 예, 무표정. 진짜 약간 모델 같은 무표정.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무표정. 아, 좋습니다. 사진 촬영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좌측 갔으니까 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우리 앉아 계신 우리 기자님들, 예, 밑에 좀 자세를 좀 낮춰서, 예, 세호 씨 좋아요. 자, 세호 씨가 낮추니까, 네, 자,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